자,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각형과 평행사변형, 삼각형 ABC를 기호로 삼각형 ABC와 같이 나타낸 것처럼 사각형을 사각형 ABC로 나타낼 수 있어. 그죠? 대변 마주보는 변, 대각 마주보는 각이야. 그죠? 마주보는 변, 대변, 마주보는 각, 대각 이렇게 부른대요. 그죠? 평행사변형은요, 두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평행한 사각형, 그죠? 삼각형 ABC에서 AB랑 평행합니다. DC, 그렇죠? AD랑 평행합니다. BC 이렇게 평행합니다. 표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도 되는 거고요. 그림에서 두 개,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이런 뜻이야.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평행사변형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 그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죠? 자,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얘랑 얘랑 억각, 얘랑 얘랑 억각. 그러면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아. 그치? 그래서 대각의 크기가 같아. 그 다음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합동이야. SAS 합동이야. 그치? 그러면 각 B랑 각 D랑 같아. 그치? 쭉 그럼 각 A랑은 각 C랑 같아. 이런 뜻이야. 5cm면 5cm고 7cm면 7cm. 그죠? 얘가 115도면 여기도 115도, 그죠? 180도에서 115도를 빼면 Y각이 나오죠. 그죠? 65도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평행사변형에서 XY 값을 구하고 싶어요. 당연히 X는 7이고요. Y는 110도겠죠. 자, 여기서는 X는 4일 테고요. Y는 얼마게요? 요 둘이 다 180도, 130도겠네요. XY 값을 각각 구하세요 했네요. 그죠? 15랑 3x랑 같으니까 x는 당연히 5일 테고요. 그죠? 4y랑 y 더하기 12랑 같아요. 4y는 y 더하기 12. 그러면 3y는 12. Y는 당연히 4겠네요. Y는 4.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평행사변형이래요. X, Y 값을 구하고 싶어요. 라고 돼 있네. 그죠? 이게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삼각형 ABC에서 각 A 값은요, 180도에서 둘이 덧셈한 55도를 빼면은 125도죠. X 값도 당연히 125도이고요. 그죠? 평행하니까 각 Y랑 요 각은 억각으로 같아요. 그죠? 25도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평행사변형이고요. 각 A랑 B의 값이 3대 1이야. 이 둘이 더하면 180도라 그랬죠? 비례 배분합니다. 4분의 3만큼이 A죠. 약분 1, 약분 45인가요? 둘이 곱하면 135죠. 이게 135면 얘도 당연히 135, 그럼 135도예요. 하고 써주시면 되겠네요.